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이 시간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욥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욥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하나님께서 욥을 이렇게 소개하고 이렇게 평가했다는 거예요. 이때 사단이 하나님의 평가에 대해서 반기를 들면서 하나님, 정말 그래요? 그럼 욥을 한번 시험해 봅시다. 사단이 주장하는 것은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그의 집안 식구들을 돌보시고 그에게 많은 재산을 주셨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고 많은 물질을 주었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사단이 이렇게 제안합니다. 하나님, 그렇다면은 욥을 쳐서 그동안 주신 많은 재산들을 거두어 가 보십시오. 그래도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지 한번 보십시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은 그는 당장에 하나님 얼굴에 침을 뱉고 저주의 역소를 퍼부을 것입니다. 라고 사단이 말해요. 사단의 이 말은 욥이 하나님을 경외한 것은 욥이 가진 재산과 다복한 식구들 때문이지 그 조건을 거두어가면은 당장의 인간의 본색을 드러낼 것이다 라는 그런 주장이에요. 사단의 이 제안에 하나님은 그의 생명만은 건드리지 말고 그의 재산을 마음대로 처리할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시험이 가해지는데 욥기 말씀 보면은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욥의 나귀와 소를 모조리 빼앗아가고 욥의 종들을 죽였고 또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져서 양떼와 목자들을 모조리 불에 태워 죽였고 갈대아 사람들이 떼를 지어 쳐들어와서 낙타떼를 빼앗고 어, 양을 치는 그런 종들을 모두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날 한시에 이루어진 일이에요. 또 이어서 또 다른 보고가 들어옵니다. 욥의 아들, 딸들이 첫째 아들 집에 모여서 잔치를 하는데 강풍이 불더니 지붕이 허물어져서 그 모든 자식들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욥은 하루아침에 아들, 딸과 함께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욥은 슬픔을 못 이겨서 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얼굴을 묻으면서 이렇게 고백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고백이 뭔지 우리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기로 합니다. 화면 보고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대로 돌아갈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이런 인간으로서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 이런 것을 당했음에도, 이런 슬픔과 불행을 겪으면서도 한마디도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단은 자기가 주장하고 제안한 시험에 보기 좋게 실패했어요. 사단의 말이 틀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또 포기하지 않아요. 끈질기죠. 사단은 포기하지 않고 이번에는 가죽으로 가죽을 바꾼다는 그 옛말을 들어서 이렇게 또 제안합니다. 욥의 뼈와 살을 쳐서 그의 몸을 상하게 하면 욥은 결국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그래, 그런 목숨만은 건드리지 않는 한 사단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욥을 믿었기 때문에, 확신하기 때문에 내 말이 틀린가 봐라, 분명하다 보여준 거예요. 사단은 곧바로 욥을 내리쳐서 그의 몸에 심한 종기가 나게 하는데 발끝에부터 정수리까지 얼마나 심한 종기가 나는지 그 고통을 하고 고통을 겪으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잿더미 위에서 기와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빡빡 긁으면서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이 모습을 본 욥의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 믿음을 지키는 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 차라리 하나님에게 욕이나 퍼붓고 죽는 편이 낫겠어? 그래도 욥은 어리석게 말하는 아내를 나무라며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좋아하면서 이제 재앙으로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나님을 비난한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 거두가시는데 우리가 무슨 할 말이 있느냐? 욥은 한마디도 말로 인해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욥기 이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은 상황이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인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찾아와서 욥을 위로한다고 하는 말을 통해서 욥의 심경에 변화가 좀 생겨요. 갈등을 갖게 됩니다. 욥의 세 친구는 욥을 바라보고 너무나도 기가 막혀서, 하루아침에 이렇게 고통당하는 욥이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큰 소리로 울며 겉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일주일 동안을 밤낮 욥과 함께 땅바닥에 주저앉아 있으면서 서로 말 한마디를 하잖아요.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욥이 당하는 고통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자기들도 함께 이런 고통을 나누고 있어요. 그러자 비로소 욥이 입을 열어서 말하는데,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자기가 태어난 그 생일을 저주하는 그런 얘기를 해요. 욥의 이런 말을 시작해서 욥의 세 친구 간에 계속 긴 변론이 이어지는데 그 변론의 말씀이 욥기 삼십칠 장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욥의 마음을 위로한다면서 말합니다. 욥이 그동안 온전하고 정직하게 살아왔는데 의로운 사람이 망하는 경우가 과연 있느냐? 사람이 까닭 없이 그렇게 매맞는 법이 없으니 혹 네가 생각은 못할지라도 무슨 잘못이 있는지 하나님께 죄진 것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봐라. 그들은 한결같이 욥이 당하는 그 고난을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욥이 처한 그 고통이 너무나 애처로워서 욥을 생각해 주면서 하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욥으로 하여금 왜 이런 일이 있는지 그 원인을 잘 찾아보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고통을 해결하고 희망을 갖도록 도와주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이런 친구들 앞에서 나는 니네들 생각과는 다르다. 욥이 세 친구들의 생각과 다른 것은 지금 자신이 당하는 고통은 그에 합당한 원인이 있어서 그 결과로 주어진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주어질 때에 일이 주어지게 된 원인이 있을 것인데 그 원인 때문에 결과가 있는 인과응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어떤 사건에서 이해할 때에 인과응보로 이해해버리면 간단해요. 오늘 내가 고통받은 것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고통받고 오늘 내가 잘하면 내일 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간단해버려요. 근데 하나님 일이 꼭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 역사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기독교 역사관은 직선적인 역사, 하나님 섭리와 계시 가운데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돌고 도는 순환적인 윤회론적인 역사관이 아닙니다. 불교나 뭐 회교는 윤회론적이죠. 전생에 죄를 지으면 이 땅에서 고생을 하고 이 땅에서 선한 일 많이 하고 잘하면 내세에서 복받고, 그래서 돌고 도는, 그러면은 모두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도 어떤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사실이에요. 그걸 이 욥의 세 친구들은 묵과한 거예요. 그래서 욥이 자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당할 만한 잘못이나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항변합니다. 과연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아는 사람은 한번 나에게 말해달라. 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그런데 자네들은 내가 마치 거짓말쟁이처럼 그렇게 나를 공격하느냐. 그러면서 그는 고통스러운 나날이 하루빨리 지나가기를 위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좀 토로하면서 하나님께 좀 따지듯이 말하지요. 욥의 이런 태도는 하나님을 불신앙해서가 아니라 친구들이 자신에게 비난의 채찍을 가하기 때문에 자신의 답답하고 쓰라린 마음 하나님 좀 알아주세요 쏟아놓은 거예요. 이런 욥의 태도는 욥의 세 친구들이 말하는 인과응보적인 그런 일반 원칙론을 말하는 게 아니죠.
인과응보는 하나님은 선한 자에게는 복을 주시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그에 상하는 벌을 내리시는 분이지 선한 자에게 벌을 내린 분은 아니라는 것이 인과응보예요. 이런 인식 속에서 욥의 친구들은 욥이 죄를 지은 적이 없으면 벌도 없을 건데 벌을 받은 것을 보니까 분명히 죄를 지었구만 하고 욥을 판단하는 것이죠. 또 혼자 완전하지, 난 죄가 없다는 거예요. 네가 죄가 없다는 그 교만이야. 교만한 척하지 마. 교만이라 이런 벌을, 교만이 벌을 가져오니 겸손히 하나님께 회개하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욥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이 문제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 서로 다른 두 주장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잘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먼저 욥의 세 친구들이 가진 하나님에 대한 이해는 여타 이방 종교에서 볼 수 있는 보편적인 신관이에요. 인과응보예요. 윤회론이에요. 욥은 그들의 말을 일축하면서 자신이 고난당할 일을, 잘못된 일을 하지 않았는데 고난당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죽음마저도 불사하고 의뢰하며 하나님을 소망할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내보인 거예요. 오늘 세례를 받을 세 분이 계시는데 문답도 물어봤어요. 어떤 환난, 어떤 상황에서 끝까지 잘 믿겠습니까? 바로 이것이죠. 욥에게 어떤 고난, 어떤 고통에서 예수 잘 믿겠습니까? 원망하고 불평 않겠습니까? 예! 대답했어요. 더 이상 무슨 물어볼 게 있어요? 어떤 환난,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 잘 믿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믿음이 있는 욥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확신했습니다. 이미 베풀어진 구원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욥이 가진 신관은 인과응보적인 신관이 아니라 구원론적인 신관이에요. 하나님 이미 나를 구원해 주셨다. 구원의 과정이 있는데 비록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이다. 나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천국 소망, 영원히 사는 그 소망이 우리 앞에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고난까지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해석하려고 노력하고 더 하나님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욥과 욥의 친구들 간의 커다란 차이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를 들면서 하나님 관해서 얘기하지만은 욥은 지금 자신이 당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자신의 결백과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의뢰와 소망을 두고 이렇게 호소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더 깊게 따지면 하나님 침묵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은 욥을 알았어요. 확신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에게 목숨은 건드리지 말고 허락해 준 거예요. 왜? 이미 하나님은 그 뜻을 밝힌 거예요.
이 침묵은 하나님이 단지 아무런 대꾸도 안 하는 그런 침묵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욥의 세 친구는 욥이 당하는 고난을 죄에 대한 징벌로 보면서 욥과 같은 징벌이 없는 자기 자신들을 상대적으로 더 도덕적으로 깨끗하다고 그렇게 우쭐대겠죠. 네가 고통당한 건 죄 때문이지만 우리 고통 안 당한 건 너보다 더 낫지 않느냐라는 것이 깔려있는 것이죠. 반면에 욥은 자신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받는 것이기 때문에 고난이 죄값이라는 그런 그들의 주장을 동의할 수 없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주셨기 때문이 아니냐는 사탄의 주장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복 줬기도 하나님 잘 믿고 만약 힘들다면 하나님 떠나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탄의 주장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걸 욥이 말해주고 있고 하나님께서 본래 처음부터 침묵의 하나님 아니라 그것을 의도로 욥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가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선택 행위의 결과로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의로웠던 것은 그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어떤 행위가 깨끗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래서 성도가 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성도가 되었고 성도가 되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의 기쁨, 감격으로 착하고 좋은 일도 많이 행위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냐 행위냐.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행함으로 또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욥은 자기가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다시 거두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해 주신 것에 대해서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할지다. 이거 욥의 찬양이고 하나님을 높이는 욥의 고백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의도하신 바를 깨달으기 이르렀을 때 욥은 뭐라고 합니까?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모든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그래서 다시 말하면은 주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 계획 중에 그 어느 것도 실패할 수 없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행하시는 구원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욥은 하나님의 선택 안에 있기 때문에. 욥은 마침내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 말이 갖는 의미는 하나님께 대한 폭넓은 이해를 하게 됐다는 거예요. 욥이 하나님을 단지 자기 생각, 개념 안에서만 이해하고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지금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 속에서 그의 생명이 주관되고 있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이에 그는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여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회개하나이다. 이 말은 지금까지 자신이 일해온 처신이 잘못되었다, 그런 회개를 의미한 거 아니라 자신이 경박했던 언어, 언행, 이에 대한 죄송함을 가지면서 자신이 깨달은 바 하나님에 대한 더욱 강한 신뢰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고통이 없이는 귀로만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모든 거 보고 삶으로 체험하고 정말 하나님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고백이죠. 욥은 자신의 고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욥기서의 마지막에서 알아야 할 것은 그 기록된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선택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견고한 의지의 실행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욥은 그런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난에서도 이겨나가고 결국 하나님의 갑절의 복을 누리게 되죠. 오늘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보고 합니다. 같이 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라 주신지라. 아멘. 사도 바울도 그런 고백하잖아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한 것도 이 같은 맥락이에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살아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죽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으나 사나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준 사명, 직분 감당하다 죽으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영원한 더 큰 복으로 주실 것이라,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어떤 환난, 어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믿음의 굳건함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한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주셔서 만민 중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주셨는데 그 은혜 늘 감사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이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겠다고 다짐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잔을 먹고 마심으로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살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룩하고 복된 성찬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화평하게 하는 사람, 또 서로 사랑하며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신 시간, 달란트, 물질을 잘 사용하기를 원해요. 우리에게 시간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자녀도 주시고 직업도 주시고 많은 것들 다 주님이 주셨어요. 우리는 그걸 맡아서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정도로 모든 일을 잘 감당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성찬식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그 십자가 내가 달려야 하는데 내 대신 주님 달리신 그 모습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고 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가 성찬식을 통하여 떡과 잔을 함께 나눔으로 예수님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생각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자매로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 아니라 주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민 중에 우리를 택하셔서 천국 백성 삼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어떤 환난, 어떤 역경일지라도 우리 주님 바라보며 소망 잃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늘 승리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